일론 머스크, 또 왜이러나? 깨진 하트 트윗에 비트코인 또 하락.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CEO 일론 머스크가 깨진 하트 모양 등으로 꾸민 비트코인 관련 트윗 글을 올린 뒤 비트코인 가격이 4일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다. 머스크가 이번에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올린 글 윗부분에는 비트코인 뒤에 깨진 하트 모양이 있고 그 아래에 이별에 대한 남녀 간의 대화 문장이 배치됐다. 이와 관련해 로이터 통신은 비트코인과의 이별을 한탄하는 듯한 트윗이지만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불명확하다고 전했다. 실제 이 트윗에 달린 댓글을 보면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팔고 도지코인으로 옮겨간다고 해석한 팔로워도 있고 비트코인이 머스크의 마음을 아프게 했나 식으로 답한 경우도 있으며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반응한 팔로워도 있다. 좀 빠져줘요. 뭐 하는 짓, 그냥 입 좀 다물어줄 수 없나요 등 짜증 섞인 반응도 적지 않았다. 그도 그럴 것이 한동안 횡보하는 듯하던 비트코인 가격이 머스크의 이 트윗 이후 다시 빠르게 하락해 20일 이동평균선을 밑돌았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다. 그러나 이날 비트코인만 떨어진 것은 아니다.
6월에는 이동할 때마다 1635만 3,884개의 토큰을 팔았다. 맥칼렙은 크리스 라센과.